터치터치 게임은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준비한 소식입니다. 신개념 슈팅 디펜스 동해를 지켜라 포 카카오가 kakao 게임 플랫폼을 통해 정식 출시되며 유저들의 반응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모바일 명작 알피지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가 일일 게임 이용자 수 최대 백만 명, 다운로드 수 천삼백만 건을 돌파하는 등 쾌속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두근두근 레스토랑 포 카카오의 카카오톡 배경 테마가 공개돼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모바일 액션 퍼즐 알피지 발차기 공주 돌격대가 서비스 일 주년을 맞아 프리미엄 티켓과 코인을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모바일 에스엔지 룰더스카이에서 캠핑 테마의 세 번째 건물 숲속의 피크니카를 공개하며 풍성한 이벤트도 함께 진행한다고 합니다. 터치터치 게임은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헝그리앱TV 차보경입니다. 분명 장마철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장마 때보다 더 많이 내리는 비로 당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당분간 이 비가 지속될 예정이라고 하니깐요. 홍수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요즘 해전에 관련된 영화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할 그곳이 있죠? 신개념 슈팅 디펜스 게임 동해를 지켜라 포 카카오가 카카오톡 플랫폼으로 출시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동해를 지켜라 포 카카오는 독도를 배경으로 적 잠수함, 비행기를 연쇄 폭발시키는 잠수함 전략 슈팅 게임인데요. 짜릿한 손맛과 치열한 전략으로 승부수를 띄웠다고 합니다. 특히 그동안 카카오톡 플랫폼으로 출시되지 않은 새로운 장르로 유저들의 반응이 뜨겁다고 하네요. 동해를 지켜라 포 카카오에서는 해전을 소재로 한 만큼 독도함, 거북선을 비롯해 개성 넘치는 선박들이 대거 등장했는데요. 선박에 따라 게임의 플레이 전략이 달라지고 고유의 무기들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현재 오픈 이벤트 진행 중으로 친구 초대 시 거북선 지급, 그리고 플레이 횟수를 달성하면 주몽함을 지급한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.